오늘 시의 방에서는 갈 수 없는 나라 소개해드립니다. 갈 수 없는 나라, 심인숙. 숲향기 가득한 잔디밭의 파티. 문득 고개를 젖히면 오라비는 하계처럼 무용을 하고 상추를 씻던 누이는 깔깔 웃고 있다. 백 년 전에 보았던 초저녁 별도 내려와 자리를 차지하고 앉았다. 휠체어에 기댄 어미가 석류보다 더 붉게 함박 웃음을 쏟아낸다. 누구에게나 갈 수 없는 나라가 있죠. 이 풍성한 가을 속에서 아름다운 나라들이 더욱 빛을 발할 거고, 또 우리는 또 그 계절과 함께 더욱 깊어져 갈 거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제 시 중에 갈 수 없는 나라, 이 모든 사랑하는 사람들이 이 시월이란 이 가을 속에 남겨져 있기 때문입니다. 갈 수 없는 나라에서요. 네. 모두 이 갈 수 없는 아름다운 나라에서도 조차 행복해지시길 바라면서 파랑도의 갈 수 없는 나라를 소개해드려 봅니다.